아동부 여름성학교, 아니 죄송합니다. 벌써 여름이 온 줄 알았습니다. 아동부 <laughs> 겨울 성경학교 하느라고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그 아래에서 열심히 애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일당백이시네요. 일당백이세요. 네. 오늘 예배를 드리며 나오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실래요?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켜주십니다. 그 은혜가 날마다 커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뭘까요? 우리 생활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숨 쉬는 겁니다. 숨을 안 쉬면 어떻게 될까요? 다 알다시피 죽는 거죠. 너무 귀한 거기 때문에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숨 쉬는 것 다음에 또 우리가 많이 하는 게 있겠지요. 그게 뭘까요? 먹는 거. 음식 먹고 아침에 먹었는데 점심에 또 먹어야 돼요. 점심 먹고 지났는데 저녁에 또 먹어야 돼요. 저녁 먹고 배고파서 간식도 먹어야 돼요. 이 음식이라는 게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는 데 참 중요하지요. 그리고 이 음식이라는 게 우리에게 참 즐거움을 주는 게 음식입니다. 그런데 음식을 매일 먹는다고 그냥 아무렇게나 먹으면 안 되잖아요. 아무렇게나 먹으면 건강이 상하지요. 근데 좋은 음식을 우리가 정성껏 먹으면 그것이 몸의 양약이 되어서 치료 효과도 있고 힘을 주는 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빈번한 것을 자주 하면, 그것을 잘하면 사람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똑같은 거지만 그것을 건강하게 반복하면 그 사람의 삶이 전혀 얼마 후에는 다른 삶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혹시 그 동남아 지역의 바자우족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이 바자우족은 물 위에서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바자우족은 물에서 생활하는데 하루에 60%를 물속에서 생활한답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이제 뭐 고기도 잡고 해초도 기르고 그런 일들도 하고, 그리고 하루에 40%는 그 수상가옥, 물 위에 지은 집에서 그렇게 생활을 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최고의 수중 기술자랍니다. 아무것도 산소통도 매지 않고 바닥 60m까지 잠수할 수 있대요. 60m를 잠수해서 13분을 참고 바다에서 지낼 수 있답니다. 안 놀라시는군요. 13분.
여러분 30초도 못 할걸요? 근데 그 사람들은 13분을 바닷속에서 있는데요. 13m 수중에 들어가서, 우리 부력 때문에 깊이 못 들어가거든요, 우리는. 근데 그분들은 13m 수중에 들어가서 그 바닷속 바닥을 이렇게 발로 밟으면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사냥도 하고요. 그렇게 일을 한답니다. 그리고 물개나 돌고래처럼 이 동공이 자유자재로 이렇게 물속에서 움직인대요. 그래서 훨씬 더 넓은 시야로 밝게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그 일반 사람들이 물에 들어가면 막 물이 짜가지고 눈을 못 뜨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눈을 보호하는 망막이 있어가지고 훨씬 넓은 시야로 그 눈을 밑에서 바닷일을 할 수 있답니다. 이 사람들의 비장은 우리 보통 사람들보다 한 1.5배 정도가 되어서 혈류에, 혈액 속에 산소를 잘 운반해줘서 그렇게 13분 동안이나 물속에 있답니다. 아니, 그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인데 왜 우리와 다른 거죠? 그들의 일상이 달라서 그래요. 그들의 일상은 늘 물속에 사는 일상이기 때문에 물에 적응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죠? 뭐를 가장 많이 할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약에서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데 언제 지냅니까? 아침에도 한 번, 저녁에도 한 번, 그리고 안식일 때는 꼭 아침 드리는 번제, 저녁에 드리는 번제, 그리고 이거 외에 안식일은 꼭 안식일 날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요. 그리고 매월 첫 번째 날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뭐 절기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예요? 제사예요. 오늘날 말로 바꾸면, 네. 우리의 삶에 뭐가 제일 많은 것 같으냐면 예배가 제일 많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게 뭐냐면 예배입니다. 가장 빈번하게 드려지는 게 어떤 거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가장 빈번하게 드리는 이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에 따라서 그들의 삶은 전혀 다른 삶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 예배로 나가는 삶은 결국은 그 사람을 무너지게 하고 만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에 있어서 가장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단단했던 나라가 어디냐면 여로보암 2세 시대였습니다. 여로보암 2세 시대는 사람들이 굉장히 부유했던 시대거든요. 근데 여로보암 2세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두 사람 있습니다. 누구냐면 호세아와 아모스입니다. 아모스는 어떤 선지자냐면 남쪽 사람이에요. 남쪽에서 북쪽으로 간 거예요. 오늘날 쉽게 말하면 남한 사람이 북한에 가서 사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을 휘둥그레하고 보는 거예요. 저 사람 남한 사람인데 왜 북한에 와가지고 사역을 하지? 아모스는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아모스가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그들이 정치적으로 하나님 절대 의지 안 해요. 강한 나라를 의지하고 그리고 옆에 나라들과 동맹을 맺어서 나라의 안정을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뿐만 아니라 부자들과 권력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들의 그 욕심을 채우고 그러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가난한 사람들의 작은 것까지도 빼앗아서 자기들의 향락을 누리는 도구로 사용해요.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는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면서도 누구를 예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제물을 드려요. 이 모습을 보고 아모스가 뭐라고 그러냐면은요, 여러분 자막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모스가 아모스 5장 21절에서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소리도 내게 듣지 아니하리라. 뭐라고 말해? 하나님께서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미워하신대, 미워하신대, 미워하신대. 하나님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않으신답니다. 하나님 그들의 드리는 찬송을 듣기 싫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들이 하나님 받지 않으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 북이스라엘에 계속해서 쿠데타가 일어나요. 왕을 다른 뒤에 있는 왕이 죽이고, 그래서 계속해서 그런 일들이 반복되고 나중에는 결국은 마지막 왕이 앗수르에게 망해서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고난을 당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정치적으로 불안정하고 그리고 그들이 나중에 멸망하고 무너지고 고난을 당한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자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불행한 현실들을 자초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와는 반대로 바른 예배, 예배를 알고 드리는 그 예배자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임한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비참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자기도 사람들에게 멸시받는 사마리아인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사마리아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간의 혼혈로 태어난 사람들이 사마리아인이에요. 사마리아 지역에 살면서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멸시를 받고 사는 사람들인데요. 우리나라가 전라도, 충청도, 경기도 이렇게 이어졌죠. 이스라엘도 유대 땅, 사마리아, 갈릴리 이렇게 세 덩어리로 크게 나눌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서 이제 갈릴리로 가실 때 어디로 가야 맞냐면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 너무너무 미워하고 그래서 돌아서 가야 돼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어디로 지나서 가냐면 유대 땅에서 지금 갈릴리로 가셔야 되는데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고 있어요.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성이라는 곳에 예수님께서 이제 가시다가 서 계시고 다른 제자들은 동네 음식을 준비하러 갔습니다. 근데 뙤약볕이 내려지는 12시에 한 여인이 물동이를 이고 나왔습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 말을 겁니다. 나에게 물 좀 주세요. 이 여인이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 랍비들은요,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자기 딸이 옆에 있어도 자기 아내가 옆에 있어도 자기 누이들이 옆에 있어도 말을 걸면 안 돼요. 유대 남자들은 그래요. 말 걸면 안 돼요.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여성이 앞으로 딱 지나가면 안 보려고 눈을 딱 감고 걸어가요. 눈을 딱 감고 걸어가다가 어떻게 됐겠어요? 담벼락에 부딪혀가지고 상처가 나가지고 피를 흘리는 일들이 있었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이 예수님이 유대인이에요. 근데 유대인이 같은 유대인 여인도 아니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얘기를 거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 좀 달라고 말하는 그 예수님 때문에 말에 그냥 깜짝 놀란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요한복음 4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기를 뭐처럼 본다는 거예요? 네. 없는 사람처럼 투명인간 취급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물 좀 주세요 그렇게 말하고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사람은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러면 그 당신 나에게 그 물 좀 주세요. 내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이제 다시는 여기 오기 싫으니까 여기 안 와도 될 만큼 그 물을 나에게 좀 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반응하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을까요? 당신 남편을 데려오세요. 남편 데려오래요. 그러니까 그 여인이 뭐라고 말하냐면, 저는 남편이 없는데요. 남편이 없다는 당신 말이 맞습니다. 이전에 남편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도 함께 사는 남편이 당신 남편 아니잖아요. 이 여인이 예수님 말씀도 안 하셨는데 처음 오늘 이곳에 오는데 예수님이 그 여인을 훤히 꿰뚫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5번이나 소박을 맞았답니다. 5번이나. 얼마나 아픈 여인의 삶이에요. 5번 소박 맞았는데. 그리고 어쩌면 그 여인은 전 남편하고 살면서 아이를 낳았을지도 몰라요. 그 아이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밤마다 눈물을 흘릴 그런 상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살고 있는 상황도 안정적이지 못해요. 그 여인이 그런 자기의 모습을 아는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해요? 당신이 선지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서 예배드려야 맞습니까? 그러면서 예배에 대한 얘기가 등장해요. 아니 여러분, 다른 할 얘기도 많을 텐데 예배 얘기가 나와요. 왜 예배 얘기를 예수님이 하실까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예배에 대한 것을 정말 알려주세요. 아니 다른 할 얘기도 많은데 왜 예수님께서 예배 얘기를 하고, 이 여인이 이 예배 얘기를 듣고 깨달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여인이 전혀 반응이 달라져요. 이 여인이 사람들을 피했던 이 여인이 동네 물동이를 버려두고 달려가서 사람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만났습니다. 구원자 만났습니다. 사람들에게 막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뭐 때문에 이렇게 변했을까요? 뭐 때문에 변했을까요? 이 여인은 예배가 뭔지 알게 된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이 여인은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뭐를 주겠다, 뭐를 한다 그런 얘기 안 했어요. 뭔만 얘기한 거예요? 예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예배에 대해서. 그래서 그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떻게 나중에 와서 고백을 하냐면 요한복음 4장 42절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듣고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이 예배를 듣고 변화된 이 여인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와서 예수님 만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배가 뭔지 알게 되었어요. 예배가 뭔지 알게 된 이후로부터 이 여인의 삶은 전혀 차원이 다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만들어 놓으셨어요? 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세요. 근데 그 예배가 뭘까요, 여러분? 예배가 뭐예요? 예배가 뭐죠? 지금 이 자리에 누가 임재해 계세요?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해 계시는데 예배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의 만남입니다. 근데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찾아간 게 아니에요. 누가 먼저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이 자리에 우리를 찾아오셔요. 지금 하나님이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오늘 수가성의 그 우물가에 누가 먼저 가셨어요? 누가 먼저 가서 기다리고 계세요? 근데 그 예수님 거기에 몰라 가셨을까요? 네? 왜 예수님 왜 거기 가셨을까요? 예수님은 상처 입은 그 여인이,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여인이 그곳에 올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예수님 먼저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사연 많고 상처받은 그 여인을 우리 주님은 만나 주셨습니다. 예배는 만남이에요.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부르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삶을 전혀 다른 삶으로 바꿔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 만나고 그냥 죽어진 것 같은 그 삶이 살아서 움직이는 삶을, 변화된 삶을 살게 되잖아요. 요한복음 4장 28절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 만나고 삶이 바뀌어진 거예요. 예배에 대해서 깨닫고 삶이 바뀌어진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과의 만남인 예배는 우리의 삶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모세가 80세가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렙산에 자기 장인의 양떼들을 이렇게 돌보고 있는데 갑자기 불이 막 확 붙었어요. 떨기나무에. 그 떨기나무는 금방 불이 한번 확 붙으면 금방 사라져버리는 게 떨기나무예요. 근데 불이 계속해서 붙어 있어요. 저게 뭐지? 도대체 왜 저 불이 안 꺼지고 계속해서 붙어 있는 거지? 그리고 그냥 한번 그 광경을 보려고 거기에 갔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네 발에서 신을, 왜 신을 벗으라고 그랬을까요? 너는 지금부터 내 종이야. 내 명령대로 살아야 돼. 종들은 신발을 안 신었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모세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말한 대로 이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내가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갈 거야. 그것을 위해서 너를 내가 사용하려고 해. 근데 모세가 지금 몇 세라고요? 80세. 모세 시편은 뭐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사람이 연수가 몇 세라고요? 70이요. 강건하면? 그러면 모세가 지금 몇 살이라고요? 80이면 모세는 지금 뭘 생각하고 있어요? 내일 모레 죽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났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모세가 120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요. 그러면서 모세의 마지막 순간을 뭐라고 말해요? 그가 눈이 흐려지지 않았고 그가 기력이 쇠하지 않았고. 어떻게 그것을 다 기억하세요? 판단력이 안 흐려졌답니다. 120세가 됐는데 어떤 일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기력이 그에게 있었답니다. 누구를 만나서 그의 삶이 그렇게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 예배입니다. 그 예배 자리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전혀 차원이 다른 그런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늘 예배하도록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누군지 알아야 돼요. 어떤 두 나라 정상들이 회담을 해요. 근데 두 나라 정상들이 회담을 하다가 한 정상이 이 사람과 한참 얘기하다가 당신 어느 나라 대통령이에요? 그렇게 물어보면 이 대통령이 어떤 마음일까요? 기분 나빠가지고 오늘 회담 끝, 당신하고 나는 여기서 말 못해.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하고 누군가가 실컷 밥을 먹다가 당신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제 마음이 어떨까요? 그러면 이 사람이 도대체 왜 나하고 밥 먹자고 하는 거지? 그럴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은 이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을 모르면 그 예배는 어떤 예배예요?
그 예배는 여러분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오늘 예수님을 처음에는 누구라고 생각했어요? 유대인 남자. 아니요, 처음에는 그냥 유대인 남성이 저기에 우물가에 서 있는 유대인 남자가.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예수님과 얘기를 해보니까 뭐라고 나중에 고백해요? 이분 선지자인데? 그렇게 또 시각이 바뀌어지죠. 그리고 예수님과 한참 대화하다가 예수님이 자신을 밝힙니다. 나는 뭐라고 밝혔을까요? 요한복음 4장 25절 26절에 이렇게 밝힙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내가 그다라는 거예요. 내가 메시아라는 겁니다. 이 예배는요, 예배를 말하면서 이 메시아를 모르면 예배가 안 되는 겁니다. 예배를 말하면서 하나님을 모르면 예배가 아닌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입니까? 독생자 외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되고 날마다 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들의 필요를 아세요. 여러분의 고통도 아시고 고민도 아시고 여러분의 필요를 가득하게 채워주시는 분이 누굴까요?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은 누구의 사랑이에요? 어머니의 사랑이에요. 근데 그 어머니 사랑보다 훨씬 더 완전하고 강한 사랑이 있답니다. 이사야 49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 변치 않는 사랑으로 사랑하신답니다. 여인의 사랑보다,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데 무슨 일을 당해도 어떤 상황이 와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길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임재해 계시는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나를 아시는 분이에요. 나의 슬픈 마음, 상처난 마음, 괴로운 마음 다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런 우리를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애쓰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차원이 다른 삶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자리가 예배 자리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뭘 원하실까요? 우리가 자꾸 바뀌어지기를 원해요. 변화되기를 원해요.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바라지 않으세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마치 살아있어도 죽은 시체처럼 살잖아요. 그런 삶을 하나님이 바라지 않으세요. 예배를 알고 예배를 만남으로, 예수를 만남으로 이 여인의 삶이 전혀 달라졌죠. 그 다음에 어떻게 변했을까요? 한번 여러분이 나중에 작품을 하나 써보시기 바랍니다. 사마리아 여인 2. 이 사마리아 여인이 여러분 전혀 바뀌어졌는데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 여인은 날마다 날마다 행복이었을 거예요. 그 여인은 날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이었을 것이고, 그 여인의 삶은 점점 생명력으로 충만한 삶이었을 것이고, 그 여인의 삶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기적과 같은 선물이 되는 삶이었을 겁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자꾸 변화시키기를 원하세요. 예배 규정을 잘 써놓은 곳이 어디냐면 레위기입니다. 근데 레위기가 예배를 잘 표현하고 있는데 레위기에서 계속해서 강조되는 게 뭔 줄 아세요? 변화예요, 변화. 레위기 11장 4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 애굽에서 건져냈답니다. 이방 땅에서 건져내신 이유가 하나님을 닮으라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닮아 거룩해지라는 거예요. 레위기 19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바꿔주세요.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세요. 우리의 사망을 생명으로 바꿔주세요. 우리의 무능을 능력으로 바꿔주세요. 오늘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변하고 우리의 행동이 변하고 우리의 언어가 변하고 우리의 목적이 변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닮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가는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될 때에 우리의 삶은 차원이 다른 은혜를 누리는 그런 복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는 바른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바른 신앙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변하여서 하나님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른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원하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